이번 정류소는
신원마을 삼 단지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 신원상가 앞입니다. 이번 정류소는 신원상가 앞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
신원마을 육 단지입니다.
이번 정류소는
신원마을 육 단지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 신원마을 구십 단지입니다. 이번 정류소는 신원마을 구십 단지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삼송 동일스위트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삼송 동일스위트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번 정류소는
신원단독 십육 단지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
삼송주택 앞입니다.
이번 정류소는
삼송주택 앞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
삼송역 사거리 지축 차량기지 입구입니다.
이번 정류소는
삼송역 사거리 지축 차량기지 입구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 삼송역 팔 번 출구입니다. 이번 정류소는 삼송역 팔 번 출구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삼송역 오 번 출구입니다. 이번 정류소는 삼송역 오 번 출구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
삼송역 사 번 출구입니다.